시편 68편 19절로부터 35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35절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위엄이라고 번역된 건 이거 awesome이에요. Awesome. 우리가 awesome이라는 영어에서 보면 훨씬 더 이해가 쉽죠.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능력, 우리 탄성을 불러일으키는, 우리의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놀라운 능력과 영광을 주께서 계신 곳에서 나타내시는 분이죠. 그런 분이 얼마나 어썸한 것이냐. 33절에 보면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우리가 옛적 모르죠. 하늘들의 하늘이라는 건 우주가 창조될 당시에 그런 것들을 우리 모르죠. 그러나 그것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빛이 있으라매 빛이 있었고, 응? 궁창을 창조하시고 온 생명들을 다 창조하신 이런 분들, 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인간의 머리로 이해가지 않는 그런 위엄, 어썸을 나타내신 분인데, 그분이 바로 그를 믿는 사람에게 힘과 능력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그래서 21절에 보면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돌아나오게 하고, 그러니까 어려움과 곤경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그래서 그 악한 무리들, 원수들은 어떻게 되냐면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우리가 그 원수들을 쳐 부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생명, 피에 우리 발이 잠그는 거예요. 그들이 죽어서 흘린 피를 우리가 밟고 간다 이 말이에요. 비유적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집에 기르는 개들조차도 원수들에게서 노략하고 탈취한 분깃, 제 고기 덩어리를 얻어먹는다 이 말이에요. 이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들은 옛날에 그 탈취와 노략물을 당연히 전리품을 차지하게 돼 있고 가지고 돌아와서 같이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과 다 나누는 풍습이 있었어요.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거고. 그런 거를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최종적인 승리를 그렇게 얻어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24절 보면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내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원수들도 눈으로 똑똑히 목도한다 이 말이에요. 눈으로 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정수리가 깨지고 그들이 멸망하고 그들이 패망하는 거예요. 그걸 그들의 눈이 똑똑히 보는 거예요. 그래서 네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원수들의 정수리를 깨트리셔요. 그리고 우리를 바다 깊은 곳에서 나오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승리를 얻고 나서 우리가 모시는 왕들, 이 땅에 있는 왕들조차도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거 이방 왕들도 이스라엘의 왕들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참신이라고 가나안 땅 정복할 때 벌벌 떨었죠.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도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야기했어요. 다니엘이 끌려갔을 때 거기에서 지혜를 지닌 자가 아무도 없어요. 다니엘만이 침상에서 꾼 꿈조차도 무엇인지 알아맞히는 거예요. 그때 모든 그 지혜자들이 그 꾼 꿈을 이야기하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꿈을 이야기해야 우리가 해몽을 해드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할 때 왕이 내가 꾼 꿈을 네가 직접 알아서 이야기하고 해몽을 해라. 못하면 내가 너를 죽이겠다. 내가 너한테 꿈 얘기를 하면 네가 무슨 이야기를 지어내는 건 네 마음인데 내가 그걸 어떻게 믿느냐. 이야기하거라. 하지 못하면 내가 죽이겠노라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신이 아닌다면은 인간이 꾼 꿈을 갖다가 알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다 죽여버려라. 이랬을 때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꾼 꿈이 무엇이라는 걸 얘기하고 해몽했을 때 내가 모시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로다 라고 이방 왕도 고백한 거예요. 그런 것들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해 왕들이, 이방의 왕들 다 나와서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는 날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갈밭의 들짐승과 수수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온 천하 생명 있는 것들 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이때 당대 농경사회에서 유목사회 사는 게 소, 송아지, 염소, 양 이런 게 재산이죠. 그리고 또 사냥하는 자들에게는 들에 있는 모든 짐승이 잡았을 때 그것이 재산이에요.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서 은조각, 금조각 이런 보물 같은 것이 우리의 귀한 것이고 하나님처럼 우리가 생명처럼 아끼는 것들인데 하나님께서 그걸 다 밟는다 이 말이에요. 전쟁으로 그런 것을 탈취하고 남의 것을 노략질하는 것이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의 뭐예요? 행태예요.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재물을 축적하고 누리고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그러는 거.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것이 이 세상 사람들의 행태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것을 전쟁을 취해서 노략하고 탈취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거짓말해서 속여서 빼앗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전도서를 보면 인간들의 행태가 그렇게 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다 헛되다는 거예요. 여기 그런 거예요. 이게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다는 배경 속에는 전쟁을 통해서 남의 것을 탈취하고 자기의 것을 축적해 나가는 것이 다 그런 것들 하나님께서 절대로 회복시키시는 땅에서는 그거를 용납하지 않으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정의와 공의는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우리가 앞절에서 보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세요? 고아의 하나님, 과부의 하나님, 소외된 자의 하나님, 곤경에 빠진 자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이들이 다 존중받고 배려받고 사랑받는, 그래서 아름다운 사회가 되기를 원하는 거지, 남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의 것을 배를 불리고 축적하고 사람을 수단과 도구로 이용하는 그런 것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라. 땅에 있는 모든 이들도 하나님 찬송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일들이 믿는 자들에게 승리가 주어짐으로 인해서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름으로 인해서 그들조차도 무릎 꿇고 복종하면서 하나님의 엄위하심과 능력을 갖다가 찬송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승리가 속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